뭐라고?
뽀뽀 안 사?
아, 나 진짜 바보야. 바보야. 나 어떻게 이런 나를 어떻게 고치지?
뭐? 어쩔 수 없지, 바본데.
맞아. 아, 이 세상에서 사라지는 게 답이야.
답까지는 아니고.
그건 뭐야?
한 가지 방법.
<laughs> 내가 이 세상에서 사라지는 게? <laughs>
화내지 마.
화 안 내. 그게 사실이니까. 합리화시켜줘야 내가 괜찮아지지.
괜찮아, 너 항상 이러니.
<laughs> 그건 합리화가 아니라 사실이야.
그러니까 오히려 너가 가져온 게 대단한 거야. 안 가져온 게 당연한 거야.
맞아.
가져오면 너가 어, 대단하네. 안 가져오면 그냥 그래 너.
맞아. 맞아. 그래, 그래. 내가 이, 이게 나다. 이게 나야. 아하.
미녀는 석류를 좋아해.
포도?
나 말한 거 안 들렸어?
아, 나 별로 안 좋아해.
아, 알았어. 그럼 그렇게 말하면 되잖아.
<laughs>
아니, 내가 말했는데 <laughs> 포도 이래? 내가 미녀는 석류를 좋아해 이랬는데. <clears throat> 어, 두 개 구매시 오십 퍼센트 할인이야.
미안해. 아, 괜찮아, 괜찮아.
진짜로.
괜찮아.
아, 진짜 아쉽다. 세상 손해보는 사.
야, 이건 손해가 아니라 너가 돈을 더 쓰는 거지.
밥 먹을 거야?
비빔면 없나? 왜 자꾸 가스라이팅.
아니, 나한테 왜 그래?
내가 뭘 했는데?
맨날, 맨날 너 마음대로 하고.
내가 뭘 했는데?
와, 삼천이백팔십 원. 두 개 사는 거보다 이게 네 개 사는 게 더 이득이죠?
이득 정말 따지시네요? 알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젤리 사러 갑시다. 얼른 나 옆으로 와. 내 옆으로 와주겠니?
이거 먹으면 손이 먹었다고?
어.
언제 먹었어? 누구랑 헷갈리는 거야?
야, 먹었잖아.
<clears throat> 내가 언제 먹었어? 누구랑 먹었는데?
야, 기억 안 나?
언제 먹었는데?
우리 소주랑 저거 타서 먹었잖아.
내가 언제?
너 맛없다고 안 먹었어?
언제? 그러니까 언제? 어디 갔어 너?
그 서울 호텔.
누구랑 갔어 도대체?
아니.
유난히 더웠던 올해 기록적인 폭염과 열대야로.
유난히 뜨거웠던.
뽀뽀? 뽀뽀냐?
아니요.
제발, 제발, 제발.
아니요.
뽀뽀는 싫어. 응? 응? 응?
잘 됐다. 아, 아, 무거워. 우리 돈 개 많이 나왔겠다. 그치?
별로 안 나왔을 거야. 십만 원도 안 나왔을 거야. 그래서 한 칠, 너 맞춰볼래, 서로? 내 예상은 팔만 원은 절대 안 나올 것 같고. 아, 아니네. 고기값이 있구나. 저는 한 칠만 오천 원 봅니다. 칠만 오천 원.
그럼 팔만 삼천 원 할게. 아니, 잠깐만. 우리 예상은 칠, 팔만 원이었는데 어쩌다가 십일만 원이 나온 거지? 짱 좋다.
근데 몰랐어.
어?
이런 데가 있는지 몰랐어.
그러니까. 룸투어 할게요, 룸투어. 와, 진짜 개좋지. 미쳤지. 완전 시골 view. 우와, 진짜 너무 좋아. 미쳤어. 여기가 화장실. <gasps> 일로 와봐. 이거 봐. 여기서 이걸 타는 건가 봐. 어, 이거 재밌겠다, 이거. 나 잘 자고 있는 거.
아니, 잘 안 보고 있는데.
너 뺑글뺑글 돌지 않지 말라고? 야, 잠깐만.
왜?
거미가 떠다니는데? 심지어 살아있어. 잠깐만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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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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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.
음, 너무 좋아. 우와, 진짜 예쁘다. 물놀이 다 하고 씻고 고기 먹을 거예요, 고기. 짜자잔. 오늘 딱 이 날씨라 할 수 있는 거다. 그지 않아? 응? 뭐라고? 행복하다고?
아니, 너 토닉워터 소주 그냥 맛있게 먹는 거 좋아.
맛있다.
음. 음. 음.
지금 우리 얼음 먹어. 좀만 더 해주면 돼.
상쾌원을 누가 술 먹고 먹어. 뜯어볼게요. 음, 음, 좀 갑자기 화장실 가고 싶은 거. 침묵 끝에 터지는 roaring 또 타기 시작했어 boring. 홀린 듯이 dancing on the table. 우와, 귀엽다. Table, table. We make a meow. My girl, we will shake some. 뭐 먹어? 뭐 먹어? 너 김치 먹었지?
응.
자, 갑시다.
간지러.
우리는 항상 이런 재밌는 걸 담지 못해. 그렇지 않아? 탕수육?
그래. 나부터 할게.
나부터 할게.
나부터 할게.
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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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, 수, 탕, 육, 수, 탕.
<laughs> 나부터 할게. 나부터 할게. 뭐, 수, 탕, 육, 수, 탕, 육, 수.
뭔가 잘, 잘못된 것 같은데, 너?
아닌데? 너 탕에서 나 수 한 건데? 들어보면 돌려보면 돼.
아니야.
너 이렇게 끝.
<laughs> 아니, 아니, 다시, 다시.
돌려보자, 그래.
시, 시작. 탕, 육, 수, 탕, 육, 탕, 수.
수, 탕, 육, 수, 탕. 아니야, 탕했는데 탕했잖아.
왜? 왜?
탕했는데 탕했어.
<laughs> 뭔 소리야?
아이, 진짜 왜 이래.
탕,
왜 자꾸 탕. 너가 틀렸는데.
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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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탕.
마셔, 빨리. 빨리 마셔. 아, 마시는 게 아니야, 먹어.
아니, 탕.
아, 웃기지 마.
아니, 탕.
아, 탕 몰라, 몰라. 무슨 탕인지 몰라. 빨리 먹어.
탕. 아, 다시 시작해.
싫어.
탕, 육, 탕.
수, 탕.
아, 아, 다시 해봐.
<laughs> 아니, 뭐해?
다시 해봐. 네, 탕, 육, 수, 탕, 육, 탕, 수.
탕, 육, 수, 탕, 수. 아,
<laughs> 잠깐, 다시. 아니, 잠깐만. <laughs> 다시. 시작. 탕, 육, 수, 탕, 수.
수, 탕, 육, 수. 뭐야?
<laughs> 다시.
아, 진짜 너 먹어, 빨리.
잠깐만. 아, 다시 해봐.
싫어.
탕, 육, 수, 탕, 육, 수, 탕, 육, 타, 수.
수, 탕, 육, 수, 탕, 육, 수, 탕, 육.
<laughs>
<laughs>
아, 완전 따뜻해. 하루 종일 베일에 쌓여있던 열어보세요.
헐, 뭐야, 어떻게 만들었대, 이거를?
대박이지?
어. 빨강 머리?
응, 맞아.
우와. 감사합니다. 눈물 날 것 같아.
진짜? 와! 와!